자, 하나씩 이제 좀 정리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총정리. 상위 Confused Core Suit는요, 내성 200을 만들어 옵션을 가져가는데, 이거 내성 200 현실적으로 제가 봤을 때 못 만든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. 당연히 뭐 여러가지 세팅이 나옴으로써 달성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, 그렇다고 크게 메리트가 있는 부분도 없어요. 예, 크게 없어요. 크게 뭐 좋은 효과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상위는 좀 그래 하고, 그리고 하의의 로보디카 컴뱃 팬츠는 증폭 12증 기준, 12증 기준으로 굉장히 좋은 하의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. 근데 이게 10증폭만 되더라도, 밑에 옵션 좀 정리한 거 보시면은 10증폭만 되더라도 뭐 크게 지장은 없는 부분이 좀 있어요. 10증폭 기준에서 5440에 피증을 가져가고, 요 차이가 요거밖에 나지 않습니다. 요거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속도도 아마 20%까지 가져갈 거고, 속성 강화 따로 붙어있고, 어쨌든 증폭 유저들 입장에서 조금 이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조금 넓어졌다는 거, 그런 부분이고요. 메탈기어 암쇼ಲ್더는 버퍼 전용으로 예상이 됩니다. 쿨타임 회복 효과를 가져갈 수 있는데, 이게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딜러 라인에서는 이 메탈기어 암숄더를 사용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지고요. 그리고 벨트, 쿨링 서포트 벨트는 방어율에 따라 피증 및 쿨타임 회복 속도 15%까지 가져가는데, 이건 현실적으로 가능한 부분입니다. 명성 좀 올리고 방어 이제 관련된 것들 조금 올리고 하면은 증폭 유저가 아니더라도 이 쿨링 서포트 벨트에 쿨타임 회복 15% 정도는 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으로, 하지만 뭐 벨트에 좋은 것들이 워낙 많으니까 아마 그 경쟁 부분에서 쿨타임 회복 속도라는 이 하나만으로 경쟁하기엔 조금 빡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리고 신발의 사이버틱 스피드 부츠는 아이템 공속발 120%를 넘기면 스증 30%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좀 집중해서 봐야 되는 첫 번째 에픽이에요. 스증 30%. 공속발 120%는 몇몇의 에픽 코어로 몇 개만 가져가면은 120% 만드는데 충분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스증 30% 가져갈 수 있는 세팅이 아마도 조만간 나올 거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리고 목걸이 아토믹 코어 necklace는 큼직하게 두 가지로 저거를 놨는데, 속성 강화에 따라서 쿨타임 회복 속도 24%, 300이 돼야 되고요. 실효를 한 20% 정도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300까지 올리려면 다른 데서 좀 더 땡겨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속성 강화에 따른 모든 속도 15%, 조건부는 250입니다. 이 250과 300은 속성 강화 수치예요.
그리고 팔찌의 파워 내비게이션 팩은 유지 자체가 어렵다 라는 일단 결론이 나왔고요. 최대 HP 45%만큼 자동 충전되는 보호막이 적용이 되고 HP가 40% 미만까지 내려가면 40% 미만이 됐을 때 피해 증가와 방어력 증가 효과가 있는데 이게 하필이면 팔찌이기 때문에 악한 세팅과의 조화가 안 돼요. 그래갖고 유지 자체가 어렵고 조건부가 좀 까다롭다는 부분 때문에 이 팔찌는 제가 봤을 때 코어 픽이라는 그런 핵심 픽이 많은 팔찌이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부분에서 좀 버려지는 템이 되지 않을까 좀 예상이 가고요. 반지는 에너지 서치링, 속강을 기준으로 잡지 않으면 좀 무리가 있는 에픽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위쪽에 있는 목걸이는 일정 수치마다 이제 중첩수가 쌓이면서 스택식으로 조금 낮더라도 어느 정도 효율을 가져갈 수 있는 아토믹 코어 네클래스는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지만 얘는 그 수치가 되지 않으면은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비춰져요. 왜냐면 마지막 300이 넘어갔을 때 스증을 가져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하지만 가져가면 굉장히 좋아요. 속강과 속조에 따른 피증 7504에 거기에다 스증 7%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, 맞지? 7%. 7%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세팅이 된다면 굉장히 좋은 부분으로 작용할 수 있어서 아마도 이 부분과 관련된 세팅을 좀 언젠가는 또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. 반지 자체의 옵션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. 조건부가 빡세서 그렇지. 그리고 보조장비에 굉장히 개천에서 용 하나 났어요. Optical Combat Class 마칼이 필수입니다. 조건부가 마칼이에요. 좀 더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평균 96%가 돼야 스증까지 전부 챙겨갈 수가 있지만 이 부분에서 이속 10%, 공속 10%, 크리티컬 10%, 스증 5%, 피증 8000, 1레벨 기준에서 8000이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. 굉장히 준수한 옵션, 모든 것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보조장비 Optical Combat Class 조건부는 마칼이에요. 96% 이상이면 거의 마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보조장비에서 개천에 용 하나 났고요. 그리고 법석은 완성형 동력 제어장치 속강 40 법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냥 40짜리 법석이에요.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고요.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플러스 속조라고 쓸게. 속강 40 법석인데 여기에 속조 10을 올라가는 옵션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기 속성과 관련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마 시너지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법석으로 좀 활용이 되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걸이 초소형 GPS 최대 스증 20%를 가져갈 수 있는 무력화 세팅입니다. 무력화가 딱 떴을 때 20%의 스증으로 무력화 딜을 쭉 넣을 수가 있는 그런 귀걸이고요. 무력화 게이지 감소량이 25% 증가합니다. 고로 이 초소형 GPS는 무력화 세팅 전용 코어가 되지 않을까라고 조금 예상이 듭니다. 끝!
다음 영상에서.
감사 thank you.